좀 몸수가 안 좋다. 어? 몸수가 안 좋으니까는 조금 엄마 건강검진할 때 조금 자세히 정밀하게 보셔라. 그게 좋다. 어? 좀 그게 좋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이렇게 해서 돌아가신 분 누구야? 이렇게 풍으로.
저, 집 돌아가신 분은 참
이렇게 풍으로 돌아가셨다는데? 풍으로 돌아가셨다고 하네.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셔?
아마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왼쪽 손이 이렇게 꺾여서 돌아가셨다 그래. 왼쪽이 꼬이셨나 봐, 풍으로. 뇌혈관이랑 조심해야겠어.
맞아요 있어요.
아빠네, 어? 간이랑 뇌혈관 조심해야 돼.
네.
아빠네 집안 내력이래.
음,
모르겠어. 난 아빠 사주도 안 봤지만 아빠한테 그렇게 저 아빠네 사주, 저 아빠네 내력이다. 그 병환이 간이랑 뇌혈관 질환이 문제다.
제가 좀 있어요.
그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나온다. 그리고 아빠 사업해?
네네.
응. 아빠 사업하는 거. 아빠 사업 때문에 왔구나.
네.
돈도 못 벌지 않네. 돈도 잘 벌면서 뭘 물어볼 게 있다고 왔어. 그렇게 욕심이 많어? 그 더 벌고 싶어?
<laughs> 네.
아빠는 돈 많이 벌어. 걱정하지 마. 아, 내가 이렇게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더 벌게 해줄 테니까는 부적 써라, 어? 초 켜라, 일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양심상 그렇게를 못해. 근데 아빠는 운적으로 돈을 더 버네. 내가 그러니 말을 못 하겠네. <laughs> 아빠 지금 사업이 계속 잘 추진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그러니까 지금처럼 계속 그냥 이대로 밀고 나가시면 돼. 그리고 지금 문서 2건 있을 거예요. 계약할 거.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맞아요.
그 문서 2건 모두 계약 아빠 앞으로 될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
그리고 집안에 아이가 있죠?
네.
아직 어리네? 이 아이들은 기관지 조심하래.
네네, 맞아요. 맞아요.
기관지가 조금 약할 거야.
네.
기관지가 약하니까는 기관지를 좀 조심하라 그러고, 잔병치레는 기관지 외에는 특별히 크게 없대. 뭐 암이라든가 백혈병 이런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어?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와이프도 굉장히 저기에 내조 잘하는 여자야.
네.
그러니까 바람 피지 말고.
네네.
바람 필라 그래?
<laughs> 아니요.
본인은 굉장히 고지식해서 돈, 집, 가정 이거밖에 몰라.
네네.
뭐 그렇다고 뭐 헤프게 돈이나 쓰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알짜배기처럼 그냥 이렇게 딱딱딱딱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이라서, 아 나도 이런 사람이랑 결혼했어야 되는데 아쉽네. 근데 엄마가 좀 아플 수 있어.
맞아요.
부모님이.
어머니가 좀 아프세요.
엄마가 조금 아플 수 있어, 몸수가. 이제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사주로 봤을 때에는 좀 몸수가 안 좋다. 몸수가 안 좋으니까는 조금 엄마 건강검진할 때 조금 자세히 정밀하게 보셔라. 그게 좋다. 좀 그게 좋고, 이번 연도는 문제가 안 되는데, 내년에, 그러니까 이번 연도 12월 달에서 내년 1월 달에 사고수가 미친다. 사고수가 미치니까는 교통사고수 얘기하는 거다.
네.
교통사고수가 비치니까는 이거는 반드시 좀 차 운전을 조심해라.
네.
뭐 내가 하다못해 내가 운전기사를 둬도 사고수가 비치는 거야. 똑같이 내 차니까. 그러니까는 조심해라. 그 다음에 숫자적으로는 본인은 1이랑 6자 쓰는 게 좋아.
네.
1자, 6자 쓰는 게 본인한테는 가장 좋고, 499, 16 이렇게 1469 그렇게 쓰는 숫자가 가장 좋은 숫자. 본인한테는 가장 좋은 숫자야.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뭐 계약서라든가 숫자 뭐 계약 금액 쓸 때 그 숫자를 넣어서 쓰는 게 가장 좋다는 거야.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니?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연락 주시고, 또 돈을 받거나 그러지 않으니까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